정구업진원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하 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바하 호방내외 안희지신지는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개경계 무상심심인묘법 백천만금난조 악음몽견덕수지 원내열애진실의 개법장기는 옴 하라남 마라다 옴 마라남 마라다 옴 마라남 마라다 천수천안관 자재보살광대원만무예 대비심대다라니개참 개수관음대비주 원료공심상오신 천비장음 보호지혜 천안광면병관조 진실어중선미러 무이심내기비심 속령만족제구 영사멸제제제업 전룡중성동자호 백천삼매돈눈수 수지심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세축진로원제 조중보리방천 아금진송석이여 소원중심실엄만 아무대비관세엄문하 속지일체번 남부대비관세음 원하조덕지혜안 나무대비관세엄문하 속도일체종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덕 선방편 한무대비관세음 문화 속성반야선 남무대비관세음 원하조덕 물고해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득계적도 남무대비관세음 원하조등원적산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해무예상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동법성신아야향도산 도산자체절 아야향화탕 화탕자소멸 아야향지옥 지옥자고갈아야향아기 아기자포만 아야향수락 신자조보아 가야향축생 자득대지에 안무관세음 보살마하살 남무대세지에 보살마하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예륜보살마하살 남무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하살 나무정체보살마하살 나무마늘보살마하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단이보살마살 나무심일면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나무본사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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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대다라니 남모라 단다다라야야 남마갈야 아로기제세바라야 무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옴살바와예소다란나가라야 다사명 남하가리다 바이마말려 바로기제세바라 다바니라간타남마하리나야.
마발다이 삼미 살발다 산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아바마라미 수다감나냐타오암마로게 아로가 마지노가 지가란지 하레마무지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구루구로 갈마산다야 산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다 딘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민마라 한마라 몰제 예 노게세바라 라미삼미나사야 나빌삼미 삼미나사야 모하자라미 삼미나사야 호로호로 마라호로 하레반나만나바사라 사라시레시레 서로서로 못자 못자 못다야 못다야 메다리야니 라간타 감마사날사남바라 하리나야 만하사바하 십다야 사바하 마하십다야 사바하 십다유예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목하싱아 목하야 사바하 반하마하타야 사바하 자그라 욕다야 사바하 상가습나네 못다나야 사바하 마흐라 구타단나야 사바하 반마사간다니사 십제다가리나 인하야 사바하 마그라 짤마이바산하야 사바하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아로기제세바라야 사바하 남모라 단나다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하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하 일세동방결도량 이세남방득청야 삼세서방구정토 사세북방여량강 고량청정무하예 삼보철영강차지야금진송묘지는 원사자비 밀가호야 석수조제야그 기유무시 탐진치 정신구이지소생 일체야금계참에 나무참제업장보성장불보강왕화염조불 일체항화 자재려광불 백거항화사하결정불 진희덕불 건강중각수고계삼불 보강벌점요엄조낭불 환희장 환희보적불 무진향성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음주왕불 제보당만이성광불 살생중지금일참회 투도중제금일참회 사음중제금일참회 망허중제금일참회 기어중제금일참회 양설중제금일참회 역구중제금일참회 담해중제금일참회 신해중제금일참회 지암중제금일참회 백급적집제 일념돈탕제 묘화분고저멸진무유여 재무자성정심기 심양멸시제영망 재망식멸양구공 시중명의 진참에 참회지는 오엄살바모자모지산다야 사바하 오엄살바모자모지산다야 사바하 오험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하 준지공덕제 적정심상성일체제대난 문흥심신 천상급인간 수복여불등 무차여예주정예 무등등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정법계지는 오험나 모험나 모험나 오신지는 옴 칠이몸 칠이몸 재랭 관세음보살본심 묘육자대명왕지는 옴마니 밤해옴 옴마니 밤해옴 옴마니 밤해옴 준재진헌나무사따남 삼약삼모따구치남 단야타 옴자비주리 준지삼바하 부리몸 자래주레 준재삼바하 부리몸 자래주레 준재사바 부리마금진송대존재 죽발보리광대원원하 정예소원영문화 공덕개성체 원하성보변장음 흥공중생성불도 열애십대발음원 원하영희삼막도 원하속단탐진치 원하상문불법성 원하근수계정예 원하향수제불아 원하불태보리심 원하결정생악량 원하속경암미타 원하분심변진찰 원하광도제중생발사공서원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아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악 자성불도서원성원이 바르니 김명래삼보 남무상주 시방불 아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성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성 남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성 정상업지는 옴 사바바와수다 살바달마 사바바바수도하 몸 사바바와수다 살바 달마 삼바바바 수도함 옴 사바바 수다 살바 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계단지는 옴 바라느와로 다가타야 삼마야 바람에 사야후 옴 바라느와로 다가타야 삼마야 바람에 사야호 옴바라 여하로 다가타야 삼마야 바람에 사야호 근단지는 옴 난다난다 나지 나지 난다바리 사바하 옴 난다 난다 나지 나지 난다바리 사바하 옴 난다 난다 나지 나지 난다바리 사바하 중국계지는 나자세성대 공접이엄지 협피계명저 치지여정상지는 동법계 무량중제제 일체조예처 단카찬자무원 나무삼만다 못다남남 나무삼만다 못다남남 나무삼만다 못다남 남.